대금산조를 시작하기 전에 또 대금산조가 어떤 것이며 또 어떤 연주를 할 것인지를 한번 들어보면은 또 이해력이 빠를 것 같아서 이번 대금산조 이수자이신 최수만 선생님으로부터 간단한 설명을 듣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최수만 선생님을 소개하겠습니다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
부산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 날씨가 화창하지도 않고 마음처럼 좀 많이 흐려져 있죠. 언젠가 우리도 좀 맑은 날처럼 그런 밝은 마음이 되고자 오늘 음악회를 준비했습니다. 저희는 강백천류 무형문화재 제45호로 지정된 강백천류 이수하신 선생님들이 오늘 연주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서 세 곡을 준비를 했는데, 원래 우리 대금산조라는 것은 1971년도에 국가무형문화재로 지정이 됐었어요. 그래서 그것을 1993년도에 부산에 계셨던 김동표 선생님이 이어받으셔가지고 오늘날까지 이 산조가 부산 지역 또 전국에서 많이 연주되고 있는 것입니다. 저희가 봄, 가을에 몇 번 여러분들 뵀는데 그때마다 그 산조 외에도 또 다른 대금곡에 좀 걸맞는 그런 곡들을 우리 TV 드라마 외출이라는 곡에 OST로 연주된 바람이라는 곡입니다. 근데 이 바람이라는 곡이 본래는 하모니카로 연주됐던 곡인데 대금으로 불어보니까 소리도 괜찮고 그래서 저희가 오늘 여러분들한테 먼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먼저 첫 번째 곡 바람 들려드리겠습니다.
대금 산조를 들려드리겠습니다.
자, 다음은 우리